하포 근데 그렇게 뭐 먹을 게 없더라. 어, 차 두 대네?
음.
어, 고란이다.
과연 고라니까? 내가 너보다 더 빨리 갈 것 같은데?
<laughs>
<laughs>
볼래? 짜잔!
알았어. 아유, 좋아요? 아유. 아, 형 둘이 해무사 갔다 와요. 나 여기 짤파 자리 먹고 있을게. 원이니까 갔다 와요, 해무사.
음.
자리 먹고 있으려고. 혹시 벡터, 아니, 벡터 있겠지? 거기?
왜? 너도 벡터 들게?
아니, 벡터 여기. 아니, 벡터 여기 있어서. 없으면 쓰라고.
아, 난 또.
해무사에 벡터 하나쯤은 나오겠지.
그치. 여기요, 데키. 바닥에 버렸어요.
어우, 좋아요.
왜 구탄에 탐을 내세요?
그랬나요?
예.
구탄은 안 좋았어요.
아, 열쇠가 있네.
야, 여기에 득득이가 있는데?
글로 가야 되겠다. 아니, 열쇠도 있어가지고 어차피 그쪽 방향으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
효코님이 드셨어?
내가 바꿔줄게.
아니요, 상관없어.
나 어차피 뭐 이거 안 쓰니까.
우리 누가 보면은 이상한 애들로 알겠다.
왜?
어?
왜?
아니, 아, 아까 그렇게 막, 막 서로 막 빡쳐가지고 막 그러다가 갑자기 막 사이가 돈독해졌어.
티 한 번 먹으면 그래.
<laughs> 나도 여기 에미 사고 있네. 호출도 있는데? 어? 잠깐만.
왜?
호출이 있다라.
보급 떨어졌냐?
아니? 안정적으로 먹을 수 있는 대로 가. 근데 저기 나오는 배가 있을까?
모르지.
블루칩 송신기 먹었고 비밀 열쇠가 있고.
두 분이서 같이 가세요.
원 안, 원 안쪽이니까. 형은 여기 먹으면 돼요. 어디지? 여기. 어, 여기 수심이 얕아서 그냥 가도 되겠다. 수영, 수영해서 간 다음에 호출 타고 날라와야 되겠다. <laughs> 이번 판 냄새가 조금 납니다. 마흔아홉 명.
음...
여기 에이알 소음기. 야, 나도 열쇠 있는데?
형은 월송으로 가. <laughs> 여기. 월송 아무도 안 갔잖아.
거기 뭐 나왔냐?
지금 도착함.
여기 가지 뭐.
음, 삼각바랑 그로자.
아씨, 그로자는 땡긴다.
그리고 호출이 하나 더 있음.
내가 그, 너한테 넘어갈게.
응?
왜냐면은 에이알 소음기가
응,
있어.
육백.
하나가 더 있어.
응.
이거 뭐 때문에 안 담아져? 와, 블루칩의 비밀 열쇠 이거 다 갖고 있으니까 내가 뭐 담지를 못하네?
음, 음, 음.
대탄만 하나 먹으면 되는데. 먼저 나 여기 이 번 핀 열고서 갈게.
예, 제가, 음, 거기 열고 가.
뭐 나오는지 모르니까.
음.
거기 차 끌고 왔냐?
아니? 건너왔지. 여기 차를 어떻게 끌어? 섬인데.
배가 있었어?
아니, 수영해서 왔지.
어, 어차피 자기장 안 하니까.
응. 뭐 호출도 두 개야, 여기.
응처장 있네?
음, 지금 거기까지 갈 수가 없는 상태.
아, 야, 됐다. 너 그거 뭐라.
왜? 거기 뭔데?
엠지쓰리.
엠씨쓰리?
그로자 드실래요?
이거는 못 버리지.
조금 그로자 안 드세요?
엠지쓰리 못 버리지.
아, 방향이 반대 방향인데?
여기 팔 배 있어요?
나 여기 건너가 있을게요. 어쩔 수가 없다. 여기.
비상호출이네?
응, 미.
주철이 간 거예요.
뭐를 버려야 돼?
형 여기 checking해 볼 수 있으면 checking해보고. 아, 내가 더 빠르겠다. 이쪽 우측으로 갈게, 우측. 아, 합류를 해야 되니까.
응?
음, 대탄만 있으면 될, 되는데. 어우, 있네.
어이, 히사시부리.
뭐야?
히사시부리.
아,
나왔다고.
알아. 갑자기 뜬금없는.
여기 대탄.
아, 먹었어요, 먹었어.
음...
개머리판하고 응처장만 있으면 돼.
판파도 있네. 아, 이거 들었다고.
비밀 열쇠 버릴까?
야, 여기 에미사고도 있다?
응. 언제 오세요?
가고 있음.
엠사가 여기도 있는데? 음, 한파를 보고 간 건가? 아니,
어, 봤어. 안 들어?
개머리판만 있으면 되는데.
기껏 깼더니 갓을 준다고?
야, 자생.
있어.
이거 와서 자생 드시면 되겠네.
나 자생 먹었어요.
우리 무슨 좀비야? <laughs>
자생은 이미 먹었습니다.
똥도 있어?
잠깐만, 그럼 내가, 어.
엠케이만 있으면 돼.
야, 두 개 먹어, 씨발.
응? 그 내가 먹을게.
내가 먹었어. 야, 가져가.
나 어차피 응처장 들면은 걔 좀비여. <laughs> 아, 근데 개머리판이 없다.
야, 여기에 내가 총 버린, 아, 내가 저기다 버리고 왔지.
가야 돼. 출발.
어디로 출발? 여기?
이 자리 한번 확인해봐요.
어, 가자.
뺑글뺑글 돌면서, 아, 좀 태워주지? 무심하게 그냥 가버리네.
안 보임? 보이진 않아?
박아, 씨. 박아, 박아.
음,
오, 안녕하십니까.
안 먹었어.
먹었니?
안 먹었어요.
그걸 안 먹었다고?
아, 상가방이 없어. 상가방이 없어서.
비밀 열쇠 버려버려야겠다.
개머리판 있음. 응처장 좀 찾아주세요.
주차장. 내가 있던 자리에 많았는데.
삼갑바. 아, 자가 너무 무거운데?
음, 자가 무거워. 그거.
당연한 거 아니니?
선배낭이 <laughs> 없으니까 너무 무거운데?
그러니까,
몰라, 씨.
왜 삼배낭은 안 주는 거야? 그 잘 주던 삼배낭은. 왜 팔 배? 왜 드링크 두 개 남아? 여기 드링크 세 개 남아? 나 먹지를 못해.
필요 없어.
필요 없어요.
원 바뀐.
이동.
칠 명 남음. 아홉 팀.
저 철을 어디다 댔지? 아, 여기다 댔구나.
오, 먹어볼 테요?
아니?
보급 먹어볼게.
아, 형도 엠지쓰리지?
어. 겁나 빨리 잡을 수 있어.
여기 둘러볼까?
마을은 왠지 좀 불안해 보이고
저쪽에 있다.
안 빠진 애들 있을 것 같아 지금. 칠월?
저기 있다.
몰라, 둘러.
이 번?
응, 아, 여기 집 잠깐 들러. 어차피 단차 쓰려면 집 확인해야 돼.
안 먹었어. 약들이 다 있어.
음흠.
생가방 내놓으라고.
잠깐만.
야, 여기 응처장.
히히, 난, 아, 오케이. 나는 삼배랑 나옴.
아, 여기 드링크 겁나 많네.
열 개만 이제 갖고 있겠습니다.
응처장 가지러 감.
저기 돌까지가 가운데네. <coughs>
이 집이 좀 베스트다.
일 번?
아니, 집이 베스트라고요.
그러니까.
집이, 집이 먹혀 있어, 근데.
가자. 자기장 온다. 삼 패다.
집에서 쏘는 거지. 옥상에 두 명?
조금씩 이동하자. 조금씩. 뭐야 왼쪽은?
아, 원.
왼쪽에도 있네?
아씨, 집에서 보겠다.
어, 딱 걸려.
자기장.
어, 어, 단차.
자기장 바뀌었다.
딱 걸려.
음, 잠깐만, 일단 차 하나만 더 가지고.
자기장이 바뀌었어요.
에? 아직은.
차 하나만 더.
제 올 동안.
오케이. 근데 왼쪽에서도 소리가 났는데? 아, 이쪽 라인에. 그럼 우리, 우리 오른쪽 여기 씁시다.
고. 집 조심해서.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없을 리가 없잖아.
어, 단차에서 차 한 대 빠져나갔다.
없나 여기?
어, 이걸 맞추는데?
아, 왼쪽 언덕에, 왼쪽 언덕.
어디?
여기에요. 와, 나 뒤질 뻔했어.
뒤에서 온다.
그 자리가 좀 안 좋아 보이는데?
원 바뀔 때까지 조금 봐야죠.
저 파란빛 잘 봐야 돼. 나 그냥 일단 여기 있을게.
이거 연막은 뭐야?
그러니까요. 어이씨, 나 죽겠네 이거. 어딘지?
자신감을 가져요. 우린 좀비 부대야.
이 번 쪽 그 연막 쪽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거든요? 어, 씨발. 멀리서 쏘는 건데 저거?
높은 바위에서.
아, 내 거 바퀴 깨지 마.
뭐야? 여기?
아, 이 번 핑, 아, 씨, 쏘면 안 되는데. 제발, 제발 나가죠. 제발. 어, 이게 잠수대도 나가지네? 어, 신기하다 이거. 도핑 싸우고 있네. 규철이.
아니, 우측에서 먼저 떼 깠어. 쟤 쫓겨났거든요? 나와요. 그냥 내려와, 내려와. 걔 깜짝 놀랐네.
저기, 저기. 여기 나무. 나 여기도. 파란핑 오른쪽으로 뛰고 있어. 걔네.
여기 지금 짤파에 저거 있고.
아, 근데 여, 여기를 어떻게든 써야 되네.
와, 씨, 녹지네.
야, 얘 박는다. 하나 기절. 둘 기절.
불 붙였고.
약간 내가 돌아볼게 한번.
오케이.
싸가지 없는 새끼 어디서 붙이려고.
잡았나? 다 잡았어?
잠겼을, 잠겼을걸?
아니요. 일부러 확실하려고 블루 존.
음.
여기?
왼, 나 왼쪽으로 돌림.
있다? 여기 아직 있다?
있다고요?
응, 오케이.
더 있나?
하나 더.
잘 가.
오케이.
야, 뒤에 위에 위에 봐야 돼.
칠 탄 회수.
파란색. 파란색 돌.
칠 탄, 칠 탄. 칠 탄이 없어.
기절. 여기 기절.
차로 밀 수 있겠어요?
차가 바퀴가 깨져서 한번 가볼게.
여기?
그거 기절이거든? 또 기절.
응? 거기만 밀어내면 됨. 여기 돌, 돌, 돌.
잡았어, 잡았어, 다 잡았어.
오케이.
나이스.
칠 탄, 칠 탄, 칠 탄 있냐? 넌 칠 탄 있냐? 아니, 칠 탄 가지고 있는 새끼들이 없어.
얘들아, 오탄 좀 줘. 오탄이 없네. 살아보는 중.
차 타세요.
네.
단차를 먹어야겠네. 이 윗단차.
어.
거기 있어 지금.
가, 왜 안 가? 저기 깨야 돼. 에, 에, 에.
야!
에?
야, 아이씨!
아니, 단차를 먹으라니까. 아니, 아니야. 나 자소생 있어.
제가 살릴게요.
자소생 있어.
어.
가라니까? 나 두 개잖아, 자소생. 가, 가. 그냥. 가면 됨, 가면 돼. 삐. 어차피 응처장이라서 빨라, 회복도.
무편집 저기다. 노란색, 노란색 여기.
여기도 있다, 여기.
어, 이거 사람 자리 괜찮겠는데?
야, 이거 빨리 붙이는 게 낫겠는데? 지금 꼬라지가?
네, 그러려고.
붙이기만 하면 우리가 이긴다, 이거. 거기에 다 떠오고 있어.
아니, 딱 있을 것 같은데, 인원수가?
일평집, 일평집.
세 명, 여섯 명. 오케이. 삼 대 삼, 이제.
여기다. 하나 기절.
그리고, 푸시해.
바로 내 앞에. 끝났어.
그, 다옷이야.
야,
예.
삼 대 삼 개꿀. 완전 좀비 부대요? 씨.
좀비 부대요.
야, 나 칠 탄 먹은 거 다 먹, 다 썼어.
네, 진짜. 어, 어, 자.
와.
자가 하나씩 나눠드리고. 나이스.
나이스.
야, 이럴라고 우리가 아침부터 개고통을 받았나 보다.
<laughs> 이럴라고, 이럴라고.
그래, 그랬나 봐. 아니, 아니, 애들이 닦으려고 왔다가 혼- 혼비백산해.
<laughs>